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오늘도 산으로 왔습니다. 아, 아침 일찍에 산에 왔는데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 지금 벌써부터 땀이 쭉쭉 떨어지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땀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자, 이곳에 이렇게 낙엽송들이 많고요. 아, 그리고 잣나무들이 많은 곳입니다. 이곳에 이렇게 아, 꽃송이 버섯과 삼을 한번 보러 왔고, 그냥 와도 돼. <laughs> 예, 파주에서 오고 용인에서 이렇게 동생들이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둘이서 왔고요. 오늘은 이렇게 셋이서 한번 산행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 들어오자마자 숲이 건조하다는 느낌 들어요. 숲이 건조하고 그래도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여기는 늦게까지 딴 데가 다 꽃송이 버섯이 끝났을 때 그때 여기서는 아, 본격적으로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근데 지금 이곳에 왔더니요, 사람의 흔적이 많아요. 엄청 많고 또 무엇보다 숲이 여기는 굉장히 지금 말라 있어요. 그래서 아, 버섯이 자라기는 좋은 환경이 아니네요. 올해는 버섯이 자라기 좋은 환경도 아니고 사람의 흔적도 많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꽃송이 버섯을 보러 다니다가 여기서 삼도 종종 만나는 그러한 곳입니다. 자, 이제 낙엽송밭을 지나서 이렇게 잣나무들이 빽빽하게 자라있는 잣나무 밭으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요즘 이렇게 접시 껄껄이 버섯이 많이 올라오죠? 지금부터 아마 그물버섯 종류들은 계속 올라올 겁니다. 털기신 그물버섯부터 해가지고 계속 올라와요. 지금 올라오는 건 아, 식용버섯입니다. 식용버섯이고요. 너무 폈어요. 너무 펴가지고 이런 거는 먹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지금 가져가다 보면은 이게 다 물러져 버려요. 그래서 이 대는, 대는 단단하네요. 단단한 대로 채취를 해서 아, 대를 손질 깨끗이 해가지고 갖다가 물에 데쳐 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요리를 해서 먹으면 됩니다. 털기신 그물버섯입니다. 녀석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아, 식용으로 할 수 있을 정도의 녀석이고요. 예, 얘네들은 이 녀석은 갖다가 바로 고기랑 같이 볶아 먹어도 맛있어요. 모든 버섯 종류들은 아, 기름기가 있는 기름진 것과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거라고 꼭 좀 얘기해라. 나 쉽게 가서 보는 줄 알고 한산 좀 달라고 그러겠다.
아니, 씨, 기다리는데 와야지. 씨.
에?
기다리는데 와야지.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찾아와야지.
힘들지요?
네.
어, 힘든 거야 원래가.
그래도, 그래도 좋네요.
<laughs> 어? 좋지 좋기야. 아이고. 지금 이곳 산은 두 가지의 문제가 있네요. 하나는 숲이 너무 바닥층이 너무 말랐어요. 말라있고, 그리고 또 사람이 다닌 흔적들이 많아요. 아무리 이곳을 돌아봐도 어, 뭘 보일 수 있는 가망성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이, 이곳을 포기하고 내려가서 차를 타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네, 그래서 내려가는 중입니다. 산은 좋은데요. 예전 같았으면 분명히 있어야 될 것들이 없어요. 자, 일단은 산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차를 타고 이동해 왔습니다. 또 다른 곳이고요. 여기서는 아, 뭐 꽃송이를 볼 게 아니라 삼을 위주로 한번 찾아보려고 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삼을 채취하던 곳이고요. 아, 여기도 분명 삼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초입에서 올라오자마자 사람들이 쓰레기 버리고 한 게 지금 보였어요. 아, 참 불안합니다. 여기도 사람들이 다닌 것 같은 느낌도 받고요. 한번 천천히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이 천남성 보세요. 이거 열매 이쁘죠? 천남성 열매가 상당히 예뻐요. 그쵸? 이제 얘가 붉게 익을 겁니다. 붉게 익으면 이제 삼딸과 많이 헷갈릴 거예요. 이 큰 으아리에 씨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참 희한하게 생겼죠? 얘들로. 이제 이렇게 해서 씨앗이 열리는 거죠. 꽃이 지고 나서. 지금 사람들이 다닌 자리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어린 오행의 삼이 하나 있어요. 오행의 삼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예, 캐 갔는지 뭐 했는지 이렇게 자리가 있죠. 사람이 여기 다녔다는 거예요. 바나나 우유 통과 그리고 빵 봉지 이렇게 버려놓은 거 보면 사람이 지금 여기서 다니면서 삼을 캐고 그러고 다녔어요. 이 녀석이 계속 저를 쫓아다녔어요. 예? 그래서 내가 희생하려고 팔을 내밀었어. 딱 내밀고 기다리다가요, 앉기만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앉아가지고요, 제가 잡았습니다. 이놈 아주 혼내줘야지요. 이거.
아, 녀석이가 아주 아주 못된 놈이에요, 이놈. 빌고 있어요, 저한테. 잘못했다 비는데 안 돼, 너 혼나야 돼. 너만큼은 혼나야 돼. 또 날아왔어요, 한 마리가. 이거 또 날아왔어요. 이거 봐요, 이거 봐. 와, 조심해야 돼. 지금 이렇게 덕다리 버섯이 있고요. 무슨 시루떡처럼 이렇게, 이거 뭐야, 초코파이를 이렇게 몇 개 뭉쳐놨을까요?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 보세요. 이 포자가 지금 누렇게 포자들이 있습니다. 아이, 좋네요. 좋고 두꺼워서 좋아요. 요 위에도 이렇게 또 하나의 덕다리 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거 당뇨와 고혈압이 좋죠. 이거 좋은 버섯입니다. 약용버섯이죠. 참 계절도 빨리 흐릅니다. 이렇게 동자꽃들도 피고 벌써 다 졌습니다. 이렇게 이제 씨앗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자리는 정말 좋은데요. 같은 코스로, 저희가 생각하는 같은 코스로 이렇게 사람들이 돌았어요. 쭉 돌아가지고, 예, 낫으로 턱턱 치고 다닌 게 며칠 안 됐네요. 아주 작은 꽃이죠. 이게 파리풀이라고 합니다. 유독성 식물이고요. 이걸 진흙에서 놓으면요, 파리가 와서 먹으면 죽습니다. 근데 꽃은 참 이뻐요. 그쵸? 너무 작아서 이렇게 봐야지 어, 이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이렇게 누리장나무들이 아, 꽃을 피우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누리장나무고요. 꽃 핀 것을 보여드릴까요, 한번? 음, 누리장나무 이렇게 치면은 향이 확 올라와요. 누릿누릿한 향이. 자, 이게 지금 누리장나무 꽃이 핀 겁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예, 이게 누리장나무의 꽃입니다. 이제 서서히 피고 있어요, 지금. 이 누리장나무 같은 경우에는 손발이 저린 증상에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아, 피부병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 이 누리장나무를 갖다 말렸다가 이걸 끓여서 드시면은 아, 손발 저린 증상이 아마 완화되는데 어, 많은 효과를 보실 겁니다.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등골 나물들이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이 등골나물 같은 경우에는 어혈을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고, 아, 그리고 우리 무릎과 발목에 왜 물이 찬 증상이요? 물이 찬 걸 갖다가 빼주는데도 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 입냄새와 이, 이, 이 혀에 낀 설태, 설태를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는 게 이 등골나물입니다. 아, 네, 등골나물 잘 안 보이죠? 워낙에 해가 강해서. 이제 산을 내려왔습니다. 산을 내려왔고요. 뭐 이곳 자리를 이동해서 어, 삼을 찾아보고 뭘 찾아봐도요, 이곳에도 어, 보이는 게 없습니다. 간신히 어린 오행, 올해 올라오는 어린 오행 하나 보고요. 그래 이것도 역시 지금 며칠 전에 사람들이 많이 다녔어요. 많이 다녔고 과연 몇 명이 다닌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사람이 많이 다녔습니다. 아마 그분들께서도 아마 아, 삼을 보셨을 것 같고요. 아주 이잡듯이 그렇게 많이 다녔어요. 그리고 더 이상 다닐 수 있는 그런 어, 장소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두 시가 넘고 한 두 시 반 정도 됐는데 본 건 없어도 그냥 열심히 다녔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 아주 바글바글한 거? 와, 물고기 바글바글. 우와, 너무 많아요. <gasps> 물고기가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 그치?
이거 뭐야?
물고기, 붕어, 참붕어들.
이거 뭐야? 오, 큰 것도 있네.
오, 오, 엄청 큰 것도 많아, 참붕어들이.
엄청 커.
저 참붕어 저기.
오, 때려 있다.
양심적이다. 그렇지? 저렇게 해주니, 풀어주니까.
뽀뽀하는 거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저렇게 몸단장을 이모라고 몸단장을 음. 저렇게 시켜줘, 꼬맹이가.
음,
저봐, 저봐. 애기 때부터 저렇게 해줘요. 아, 얼마나 몸단장을 잘 시키는지 이거 봐. 참. 아유, 그래, 이뻐. 아유, 이뻐. 이뻐, 이뻐.
대단하고.